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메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, 슬픔의 기억들에 기쁨을 채워줄 거야. 넘치는 음악 속의 리듬을 바람이 살짝 잠을 깨운 꽃잎에 좋아해 이 말 한마디를 담았어. 어젯밤 꼬박 세운 나의 노래에 사랑의 마법을 걸어보네. 나 꿈꿔왔던 소망과 꼭 간직해온 사랑을 모두가 느낄 수 있도록 내 맘을 담아 노래할 거야. 너를 위한 노래를. Yeah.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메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, 슬픔의 기억들에 기쁨을 채워줄 거야. 넘치는 음악 속의 리듬을 자꾸만 두근 설레이는 가슴에 좋아해 이 말 한마디를 못할 때.
어디 보자. 사과의
예, 예, 예. 아니요. 뭐 그냥 뭐 눈만 말똥말똥하고 있지 뭐.
사과의 이나를 그려볼까?
어? 아, 그때 갔지 뭐. 아, 언니 있을 때 갔잖아, 가게. 언니 있을 때 갔어, 그게. 응, 있어, 있어.
아, 다 그렸다.
어.
어, 한번 가볼까?
찍고
연세가 몇 시에 오는데?
다 찍었다.
그 몇 시에 오는데? 갔다가 몇 시에 오는데?
카톡에 들어가서
아, 이 학교 마당. 어, 어, 어,
카톡으로 아이디로 추가. 어디 보자.
어, 어,
P5 4 6
어. 아, 어디 갈 데 없어.
찾았다. 나와의 채팅.
어, 아기들한테 갔다 오면 되지.
이거는 안 봐주셨으면.
어, 어,
아, 올려야지.
예.
우와, 한번 기다려볼까?
그러면 뭐 입고 가는 거야?
3일이 지났습니다.
어, 알았어.
아, 이제 생방송 나오겠지? 됐다, 했다. 안녕하세요.
어,
안녕하세요. 유미입니다. 오늘은 한번
어,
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
네, 여기 있는 땡땡땡 사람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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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내가 당첨됐네. 와, 이제 그림 대결 같이 할 수 있다 하는 거고.
예.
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많이 했으면 여기까지 이벤트 끝났습니다. 내가 안 나왔잖아. 아, 이거 삭제해야지. 삭제.
아이고, 참, 참, 참.
이렇게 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.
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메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. 슬픔의 기억들에.